나 오랜만에 인생네컷 찍고 싶다. 인생네컷도 안 찍은 지 오래됐는데 마지막이 방학 때? 방학 때였나? 좀 됐어요, 진짜로. 몇 달 됐을 거야. 안 찍은 지. 마지막에 겨울방학이었던 것 같은데, 작년? 그때 사진 바로 옆에 있어요, 지금. 근데 내가 어떻게 찍었지? 한번 봐야겠다. 아, 근데 진짜 나 이때 생각난다. 내가 키가 작은 편이 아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짠났던 게 뒤에 내가 보통 키가 큰 편이라 뒤에 가서 찍어가지고 전 다 나오거든? 근데 뒤에 누가 키 작으신 분들 올라가는 그 받침대를 누가 안 치운 거야. 제자리에. 그래가지고 내가 머리통이 조금 잘렸어. 위에가 조금 잘렸어. 짜증나. 그래서 지금 잘 나오긴 했다, 이때. 그리고 이게 동생이랑 놀러갔다 찍은 거. 내 좀만 살짝 잘라가지고 카톡프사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? 지금은 안 쓰고 있지만 이것도 있고 꽤 많이 찍었구나, 얘랑 사진을. 생각보다. 이게 보정빨인가? 내가 이걸 사진을 따로 보정하진 않았거든요? 거기 보정을 내가 갔던 데가 하루필름이야. 내가 하루필름 진짜 자주 하거든요? 근데 거기 이게 조명빨인지 아니면 그냥 이거 사진 자체가 잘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왜 나쁘지 않지? 나쁘지 않게 나온 거지? 아, 뭔가 이거 마스크 쓰고 찍은 것만 이제 동생 안 나오게 가리고 나만 나오게 딱 보여주고 싶긴 한데 뭔가 싫다. 딱 보여주고 싶었는데 뭔가 싫어. 이것도 내가 지금 옷이 너무 듬직하게 입고 왔어, 이때. 옷을 너무 듬직하게 입고 왔어. 약간 듬직해, 옷이.